안녕하세요. 건아처리 활잡입니다. 자, 오늘은 활부터 보여드리면서 시작할게요. 자, 이 제품은 호이트의 밴텀 프로 제품입니다. 자, 호이트의 플래그십 라인업 중에 alloy riser를 채택한 그런 제품이죠. 그래서 제가 완성형으로 생각했던 건 사실 2세대 제품이에요. 밸런스가 너무 좋았거든요. 자, 지금 보시는 요 아래쪽에 미니 stabili가 하나 기본으로 달려 있는데 지금은 고스틱이라는 이 bow stand 제품을 착용을 해놔서 요거는 이제 중간에 quick disconnector로 자, 연결이 됐다 말았다 하는 형식으로 이제 부착이 되는데요. SL mount 껴가지고 사이드 바를 하나 달아놨고요. 거의 full 세팅이라고 보시면 돼요. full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굳이 이런 full 세팅을 안 해도 2세대부터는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활이. 그래서 그냥 쏘시면 stabili 없이 쏘시고 sidebar mount 없이 쏘셔도 어느 정도 장거리 슈팅까지도 문제없이 stabilizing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액세서리 구성도 한번 볼게요. 자, 처음 이제 소개하는 제품인데요. CBE라는 회사가 있어요. 미국에 CBE라는 회사가 있는데 Custom Bow Equipment라는 그 회사 이름이 좀 거창하죠. 조준기를 아주 잘 만드는 회사입니다. 자, 이 회사는 사실은 호이트랑은 뭐 연관이 없어요. 아예 연관이 없어요. 연관은 없지만 지금 보시면은 호이트 전용 mount를 쓸 수 있는 이런 아답터를 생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그 전용 mount를 장착할 수 있는 조준기 중에 좀 가벼운 제품을 원한다 했을 때는 요 CBE Track Pro라는 제품 많이 추천을 드려요. 이 전용 조준기, 전용 Picatinny rail에 쓸 수 있는 조준기를 좀 완성형인 제품을 쓴다 라고 했을 때는 보통 한 60만원 이상이거든요. 근데 뭐 이거는 50만원대에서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여기 보면은 rheostat 기능도 돼요. rheostat 기능 뭐냐면 이제 햇빛 가리개, 조도가 좀 흐릴 때는 여기 비치는 빛이 너무 세서 이렇게 을비치는 현상이 있거든요. 그런 현상을 좀 막고자 이렇게 rheostat 기능을 넣어서 조도를 조절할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이 엑셀에서도 나오고 여러 회사에서 나오긴 하는데, 이 CBE 제품 같은 경우는 좀 간단하면서도 좀 깔끔한 디자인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좀 추천드릴 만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뭐 elevation 기능은 너무 괜찮죠. 너무너무 괜찮죠. 이 정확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엑셀 제품이 저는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직도 엑셀이 최고라고는 생각하고 있는데 엑셀에 못지않는 내구성과 견고함을 지닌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품 저도 처음 받아봤어요. CBE 제품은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게 그동안에는 뭐 이런 quick 기능이라든지 렌즈에 들어가는 1세대 모델이에요. 렌즈가 여태까지 안 들어갔었단 말이에요. 얘는 렌즈가 들어가요. 다른 부분들에 대한 가공성을 보면은 정말 뭐 엑셀을 넘어섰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긴 좋아요. 좋긴 좋은데 제가 살짝 걸리는 거는 이 제조 국가가 <laughs> 중국이에요. 중국에 있는 공장에서 <laughs> 만들어 갖고 오더라고요. 제품의 뭐 검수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기본적인 어떤 그런 메인터넌스는 다 그 미국에 있는 회사에서 하겠지만 중국에 공장을 만들었어요. 이번에 CBE에서 해서 뭐 생산 자체는 중국에서 된다고 하지만 품질은 꽤 괜찮은, 꽤가 아니고 아예 최상급 제품을 원한다, 최상급 헌팅용 제품을 원한다 라고 했을 때는 자신감 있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입니다. 요게 기본으로 들어있어요. 카본 바. 일반 마운트에도 끼울 수 있도록, 그죠? 이렇게 되어 있는 카본 바가 여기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면 그냥 일반 조준기처럼 쓸 수 있는 거예요. 이 전용 마운트 아니더라도. 해서 two-way로 쓸 수 있는 제품이 50만원대 초반이다 하면은 뭐 그럴싸하죠. 쓸만한 제품이에요, 확실히. 여기 보시면 2차축과 3차축을 좀 원활하게 조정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1차축은 조정이 안 돼요. 이게 좀 난감한 부분인데 1차축이 들어가는 부분은 각이 져 있어요. 그래서 스코프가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게 1차축인데 그거 조정은 따로 되지 않는 그런 스타일의 제품입니다. 평 마운트에 들어가는 호이트 전용 Ultra Rest 들어가 있어요. 뭐 락다운 기능은 두말 할 것도 없이 괜찮고, 그리고 결착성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사실 성능상으로는 제가 그렇게 추천드리는 부분은 아니었는데 미관상으로는 추천, 100% 추천. 이거는 붙여놓으면 일단 아름다워요. 이거 봐요. 딱 일체감 있게 들어가는 이런 모양들이라거나, 그래서 딱 올라왔을 때 어떤 듬직한 그런 부분들, 이 정도면은 비행성이 아주 최상으로 맞춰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당기는 모양이나 뭐 이런 거는 RX7을 제가 소개했었나? 아니, 뭐 출고하는데 바빠가지고 요새는 활 소개를 잘 못했는데, 이게 HBX 프로 cam이에요. HBX 프로 cam이 얼마나 괜찮은 cam이냐면 만질 일이 별로 없어요. 이 cam은 draw length 조정하는 것도 아주 간편해요. 진짜 말도 안 되게 볼트 두 개만 조였다 풀었다 하면은 그 드로우 사이클 그대로 length만 변하는 그런 마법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활은 cam lean이 있는 활이에요. 확실히 cam lean이 있어요. 그냥 봐도 cam이 삐딱해요. 삐딱한데 비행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cam lean은 미관상의 문제로 이제 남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 활 제조 회사들이 정말 절묘하게 케이블의 어떤 위치라든지 림의 넓이라든지 림이 양쪽으로 힘이 분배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말 정말 많은 노하우로 분석하고 또한 괜찮은 비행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실험들을 해봤겠죠. 뭐 벌써 이렇게 3트랙이 유행한 지는 한 3년, 4년 됐어요. 3트랙의 완성형이라고 보입니다.
해서 이 제품은 박스에서 꺼내서 아무것도 안 하고 rest만 붙이고 쏴도 아주 멋진 비행을 만들어냅니다. 백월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지금 이건 cable stop 스타일의 활인데 백월이 정말 압권이에요. 아, 너무 예쁘다. 화살이 가서 때려 박히는 모습이 진짜 고급형 활들, 마음에 드는 활들은 딱 보면은 달라요. 이게 모양이 달라요. 이게 쏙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너무 멋지죠? 그런데다가 지금 소음이라든지 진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영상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느껴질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거는 뭐 그냥 더 좋을 수 없다 라는 정도의 활입니다. 또 그립 역시도 제가 이거는 그립 같은 경우는 저는 평그립을 상당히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평그립이란 건 뭐냐면은 이게 뭐 덮개 같은 거 없는 거예요. 그냥 riser에 깎아 만든 그런 그립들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이 그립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질감 없이 제 손에도 잘 맞춰 잡혀지는 그런 타입의 활입니다. 또 사이드 바를 달아놓긴 했지만 지금 사이드 바가 없다고 해서 활이 그렇게 눕는다거나 아니면은 밸런스상의 이질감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와, 진짜 너무 너무 밸런스도 기가 막히고 이건 물건이에요, 물건. 여기서 2023년형 그 VTM 제품이 뭐 소음이 31% 줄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소음 정도가 되게 심한 경우에는 그 격차가 되게 크게 느껴지겠지만 만약에 100데시벨의 소음이 있었다고 하면 30 줄으면은 엄청 크게 줄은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한 5데시벨이었다, 원래 5데시벨이었다. 그런데 거기서 30% 줄었다 해봐야 한 2데시벨? 이렇게 줄은 거잖아요. 그 차이가 별로 이렇게 느껴지지가 않는다고요. 제가 뭐 소음의 어떤 단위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뭐 아는 바는 없지만 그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워낙에 조용한 활이라서 거기서 30% 준다고 해서 사람 귀로, 사람의 몸으로 느껴질 만한 그런 정도이겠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뭐 좋아졌다니까 나빠지진 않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2023년형이 좋아도 조금은 더 좋겠죠. 그렇지만 2022년형 제품에서조차 결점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호이트 이렇게 막 되게 빠돌이가 아니거든요. 호이트 별로 이렇게 좋아하는 브랜드는 아니었어요. 호이트가 명성에 비해서 특히나 뭐 RX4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절레절레 했던 그런 제품 중에 하나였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모든 거를 다 상쇄시킬 만한 그런 아주 좋은 특성들만 갖췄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그런 활이 돼버렸어요. 밴텀 너무 좋아요. 밴텀하고 RX7이 저는 여태까지 역대 호이트 중에 진짜 최고 마음에 들었어요. 헌팅용 기종에 한한다면.
약간 VTM도 되게 기대가 되긴 하네요. <laughs> 이 쏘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랜만에. 화살은 지금 제가 거의 한 7년, 8년째 쓰고 있는 빅토리 HV라는 아주 가벼운 화살이에요. 화살 날아가는 게 아주 엄청 경쾌해요. 하여튼 이거는. 지금 거리는 그렇게 멀진 않지만 거리는 지금 15m? 요 정도 되거든요. 요거보다 3m 길면은 시합 실내 경기하는 그런 정도의 거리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바뀐 모습 보면 거의 화살끼리 붙었어요. 꽤 잘 맞습니다. 잘 맞고 엄청 편하네요. 슈팅 자체의 완성도가, 와, 이건 마음에 너무 드는 활이에요. 자, 많이 사세요. VTM 이제 밴텀 프로 같은 경우는 지금은 주문하면 받을 수 있는 게 꽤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고, VTM 같은 경우는 내년 초나 돼야 들어올 것 같아요. 신형이니까요. 주문해놓고 기다려야 되는 건 어쩔 수 없죠. 어쨌든 아주 아름답고 멋진 활입니다.